I told the stars about you. Everything, everything. I told the stars about you. Everything, everything. So get it. 어여쁜 별에게 전해.
안녕하세요. 임대표의 책잇아웃입니다. 제가 있는 곳은 호주 시드니고요. 호주 시드니에서 책들을 소개하는 북튜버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이제 구독자 100, 오늘 보니까 107명. 와우! 스스로 저는 너무 만족하고 뿌듯스럽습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시켜드릴 책은요, 제가 제목을 보고 너무 웃기고 너무 재밌어서 야, 이 책을 한번 소개시켜드려야겠다라고 생각해서 가지고 왔습니다. 임대표의 책잇아웃에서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책은 위대한 치킨의 탄생. 빰빠라밤 빰빰빰 빰빠라밤. <laughs> Chick-fil-A라는 미국에 있는 그 버거 회사죠. 버거 회사. 버거 회사에서 버거 회사가 만들어지는 과정들, 또 이제 성공기, 왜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나요? 그런 <laughs> 주제의 책을 가져왔습니다. 이 책의 소개를 보니까 재밌는 내용이 있어서 먼저 좀 봐드릴게요. 이 책을 읽어야 할 사람들이 있다는 겁니다. 첫째, 프랜차이즈 대기업과 싸워야 하는 우리 동네 치킨집 사장님들. 자, 한국에 계신 치킨집 사장님들 화이팅! 둘째, 자체 캐릭터를 활용한 기업의 의미. 이미지 마케팅을 시도하는 마케팅 담당자. 그러니까 새로운 캐릭터를 만들어서 기업의 이미지를 메이킹하는 담당자들 꼭 이 책을 읽어야 하고요. 세 번째, 프랜차이즈 점주와 소통하는 본사의 중간 관리자. 아, 이분들도 머리가 좀 많이 아프겠죠. 네 번째, 자신의 경영 철학을 실질적인 운영에 옮기는 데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경영자. 경영 철학과 경영자. 다섯 번째, 경영의 기초 개념을 공부하는 대학생. 웬만한 제가 보니까 이 경영에 관심 있는 분들 보시고 마케팅과 광고에 관심 있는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책 소개를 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대한 치킨의 탄생, 국민 브랜드는 어떻게 만들어지는가? 스티브 로빈슨이 지었고요. 김정혜님께서 옮기셨으며 2023년 8월 24일. 와, 8월 24일이니까 오늘 날짜죠. 제가 지금 녹음하는 날짜가 오늘인데 오늘 날짜로 나올 책입니다. 위대한 치킨의 탄생, 저자를 좀 소개시켜 드릴게요. 스티브 로빈슨은 누구냐면 1981년부터 2015년까지 34년까지나 칙필레에서 재직하며 부사장과 최고 마케팅 책임자로 활동하다 은퇴했다. 그러니까 이 뼛속까지 칙필레 사람이군요. 오늘날 로빈슨은 조직 문화와 브랜딩, 마케팅에 관한 컨설턴트와 강연자로 활동하고 있다. 앨라배마 폴리의 옥수수 재배 농가이자 기업가인 집안에서 태어난 로빈슨은 2년제 포크너 주립 전문대학교를 경영학 준학사 학위를, 그다음에 오번 대학교에서 마케팅 학사 학위를 받았으며 노스 웨스턴 대학에서 메딜 언론 광고대학원에서 광고 석사 학위를 취득하였다. 어휴, 이분은 뭐 전문대도 시작해가지고 아주 차분하게 그래도 끝까지 공부를 잘 하신 분이네요. 이후에 아내 다이앤과 애틀란타에서 거주하며 로빈슨은 슬하에 두 자녀와 4명의 손주가 있다. 그러니까 완전 지금은 할아버지가 되셨습니다. 자, 이 책을 보면서 이 추천글이 쓰여 있었는데요. 이게 책들을 보다 보면 추천글들이 짧게 여러 분이 쓰신 이게 글들도 있는데 이 추천글이 되게 좀 좋더라고요. 그래서 추천글 몇 개만 좀 가져왔습니다. 조금 긴 거지만 읽어드릴게요. 먼저 브랜드보이 대표 믹스 저자인 안성은 대표가 이렇게 얘기했어요. 망하려고 작정한 듯한 이 기업이 망하려고 <laughs> 작정한 듯한 이 기업이 미국 최고의 치킨 프랜차이즈 칙필레다. 전 세계 수많은 광팬을 보유하고 있다. 매출은 스타벅스와 맥도날드 다음 가며 지난 70여 년간 한 번도 성장세가 꺾이지 않은 바로 그 기업. 나는 칙필레의 성공이 대접받고 싶은 대로 대접하라는 성경의 황금률을 실천하는 데서 비롯되었다고 믿는다. 대접받고 싶으면 대접해라. 좋아요. 즉, 칙필레를 위대한 브랜드로 만든 건 창업자의 아이비리그 졸업장도 치밀한 경영 전략도 세련된 마케팅도 아니었다. 그것은 고객과 직원을 잘 대접하는 것이었다. 칙필레의 최고 마케팅 책임자를 지낸 저자는 저자가 쓴 이 책은 칙필레가 그동안 어떻게 이 황금률을 실천해 왔는지를 생생하게 보여준다. 그리고 경쟁이 치열한 이 시대에 성공하는 브랜드를 만드는 최고의 방법을 알려준다. 위대한 브랜드를 만들고 싶은가? 당신의 브랜드에 환호하는 광팬을 만들고 싶은가? 그렇다면 이 책을 꼭 읽으시길. 황금률의 놀라운 위력을 경험할 것이다. 오호, 흥미가 좀 땡기는데요. 두 번째, 29cm, 브랜드 디렉터인 전우성 디렉터가 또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너무 재미있게 읽었다. 이 책은 단지 한 기업의 독보적인 마케팅을 얘기하지 않는다. 한 브랜드의 탄생부터 창업주의 명확한 철학과 신념, 그리고 그것으로 단단히 만들어진 브랜드다운 모습이 어떤 방식으로 제품과 매장, 점주와 직원들, 그리고 그들이 전개하는 마케팅과 기업 문화에까지 일관되게 확장되어지는지를 보여준다. 그리고 이 과정을 통해서 어떻게 칙필레가 독보적이고 아이코닉한 브랜드로 성장할 수 있는지를 면밀하게 그려내는 자서전과 같은 책이다. 브랜딩 디렉터로서 더욱 흥미진진한 부분은 이 한 편의 이야기가 브랜딩을 하는 사람이라면 고민해봐야 하는 브랜드업의 정의부터 고객에게 전달해야 할 브랜드의 가치, 정립, 기능성, 그리고 감성적 경험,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기 위한 브랜딩 요소인 차별성, 진정성, 의외성, 지속성, 위트와 센스 등 모두 들어있다는 것이다.
브랜드를 준비하거나 운영 중인 창업자, 브랜딩을 기획하는 디렉터나 마케터뿐만 아니라 현재 자신만의 브랜드를 만들어가고 있는 모든 사람들을 꼭 한번 읽어보면 좋은 책이다. 공감 100배, 100배, 100배. 완전 공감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한림대학교 기술지주 CEO시며 경영학 박사이신 이희우 박사님의 추천사도 좋아요. 읽어볼게요. 하나의 광고 캠페인이 기업을 우뚝 세울 수 있다는 것은 위대한 치킨이 아닌 우스꽝스러운 젖소를 통해 배웠다. 제가 좀 이따 말씀드리겠지만 이게 치킨집인데 젖소가 메인 <laughs> 광고 모델로 나와요. 젖소가 등장한 치킨 샐러드, 치킨, 죄송합니다. 샌드위치 광고, 그것도 5개 광고를 통해 칙필레는 미국 대표 프랜차이즈 기업 중 하나로 자리매김했다. 이 배경에는 무엇보다 창업자의 기업 경영 미션이 확실했고 그 미션에 공감한 사람들이 힘을 합쳐 기업 문화가 조성되었고 거기에다가 위대한 젖소 광고가 있었기에 가능하다. 이 책은 마케팅 전문 서적으로서의 가치도 있지만 창업자의 자세, 헌신, 일관성, 신뢰 등에 대해서 배울 수 있는 경영서이기도 하다. 덤으로 젖소가 닭고기 많이 먹어. 이게 스펠링이 약간 틀리게 이게 써서 소가, 닭이 이게 글씨를 잘 모른다라는 <laughs> 어떤 이미지를 주려고 했다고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닭고기가 아니라 이게 기역이에요. 리을 기역이 아니라 닭고기 많이 먹어를 외치는 게 한국 문장으로 좀 이제 바꾼 건데 약간 어설프지만 이런 뜻이 있어요. 기막힌 상황 속에서 위대한 광고가 탄생하는 순간을 목도할 수 있으니 얼마나 행운인가 해가지고 광고와 경영과 아이디어에 대한 어떤 추천의 글을 썼습니다. 자, 목차를 좀 볼게요. 목차는 추천의 글부터 이 책에 쏟아진 찬사들, 그 다음에 서문 들어가며 브랜딩의 탄생, 브랜드의 전략, 칙필레 마케팅, 칙필레 목적의 존재, 새로운 프랜차이즈 패러다임, 젖소를 타고 전국 브랜드로 미식대학 축구의 환상의 짝꿍들, 새로운 도약, 그 다음에 기쁨, 칙필레의 또 다른 이름 혁신. 아, 혁신이라는 얘기 정말 많이 쓰죠. 뭐 애플도 쓰고 뭐 웬만한 요즘 기업들이. 근데 이걸 눈으로 보이는 혁신이 돼야지 그냥 뭐 카피해서 그냥 paste, 그냥 뭐야 복사 붙이기로만 하는 건 안 된다는 거죠. 자, 볼게요. 젖소가 <laughs> 대학 미식축구 경기장을 점령하다. 이 대학 미식축구 경기장에 젖소를 들고 들어갔어요, 진짜로. 캐시의 삶과 유산, 그 다음에 로드볼에서 트루트 캐슬을 기억하며 하면서 이렇게 책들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제가 다시 설명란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책에 대한 책 소개를 조금 더 진중하게 또 좀 이렇게 몇 챕터 나눠서 좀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내용은 알라딘과 네이버를 참조했음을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볼게요.
위대한 치킨의 탄생은 미국에서 가장 사랑 많은 프랜차이즈 레스토랑 칙필레의 성공 비결을 담은 책이다. 애틀랜타의 한 쇼핑몰에서 1호점을 개업하여 로컬 브랜드로 입지를 다진 칙필레는 이후 미국을 대표하는 국민 브랜드로 성장했다. 또한 치열한 경쟁이 펼쳐지는 명실상부 버거의 나라 미국에서의 업계 시장 점유율 1위와 햄버거 하면 호주도 그렇지만 어쨌든 맥도날드 아닙니까? 근데 이를 따돌리고 칙필레 대단하지 않습니까? 자, 프랜차이즈 대기업 맥도날드의 2배를 넘는 점포당 매출이, 그러니까 그냥 1, 2와 2위의 격차가 이건 잽이 안 된다는 거예요, 지금. 그냥 2배 이상, 맥도날드의 2배 이상 부럽다. 아, 우리 여러분 혹시 시간이 되신다면 저희 구독자 더 좀 놀 수 있도록 여러분도 좀 힘써 주십시오. 화이팅! 네, 갑자기. 자, 다시 계속 읽어볼게요. 맥도날드의 2배가 넘는 점포당 매출이라는 괄목할 만한 성과를 이끌어냈다. 그토록 거침없는 성장세의 칙필레 전 부사장이자 최고 마케팅 책임자 스티브 로빈슨의 공이 컸다. 그는 젖소가 닭고기 많이 먹어를 외치는 전례 없는 광고 캠페인으로 소고기 패티가 주를 이루던 버거업계에서 치킨 버거의 대중화를 이끈 주역이다. 아, 얼마 전에 저희도 맥도날드를 좀 시켜가지고 빅맥 세트하고 치킨 이렇게 좀 새로 나온 세트를 시켜놨더니 의외로 애들이 치킨 버거를 더 좋아하더라고요. 아, 그거 신기해 또. 그것도 항상 또 소고기만 먹다가 또 치킨이 있으니까 그런가? 어쨌든 또 한번 읽어볼게요. 칙필레는 창업자인 트루엣 캐시의 경영 철학에 따라서 철저한 기독교적 청지기 정신을 실천한다. 일요일에는 매장 문을 열지 않을 것, 주식시장에 상장하지 않을 것, 본사가 아닌 매장 운영자에게는 유리한 계약 조건을 지키는 것, 직원들을 위한 장학금 제도를 운영하는 것 등 그 결과로 이 중견기업은 구글보다 치열한, 와, 이 입사 경쟁률이 이게 맞나요 지금? 6만 대 1, 6만 대 1. 와, 6만 대 1의 경쟁률과 소비자 만족도는 8년 연속 1위! 라는 이례적인 타이틀을 거머쥘 수 있었다. 반비례한 관계로 여겼던 매출과 복지를 함께 책임지며 대중성이라는 강력한 무기까지 확보한 이 어려운 일을 칙필레는 모두 해냈다. 대한민국 치킨집 3만 시대에 경쟁력 있는 장사의 비결이 궁금한가? 회사 직원, 고객 모두의 행복을 추구하는 이 무해하고 아름다운 칙필레 월드로 당신을 초대한다. 오, 아주 책 소개를 멋있게 썼어요. 자, 여기 보니까 여러분 분명한 경영 철학인데 그것이 기독교적 청지기 정신으로 시작했대요. 자, 일요일날 문을 열지 않는데 프랜차이즈 가게가 미국의 맥도날드의 판매율보다 2배 넘게 이건 정말 놀랍지 않습니까? 혹시 여러분들 가운데 뭐 이렇게 기독교 가치관으로 뭐 기업을 한번 하고 싶다 하는 분들은 꼭 한번 읽어보시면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대접받고 싶은 대로 대접하라. 누구나 갑질하지 않는 프랜차이즈 기업의 표본이다. 우리가 패스트푸드점에서 마음 편히 갈 수 있는 이유는 무엇일까? 빠른 시간 안에 값싼 음식을 제공받을 수 있는 경제성 때문이다. 하지만 이 편리함의 대가로 고칼로리 음식이 주는 죄책감에 시달리거나 만족스럽지 않은 서비스로 인하여 단절감을 느끼기가 쉽다. 칙필레는 이러한 세간의 부정적인 이미지를 탈피하고자 했다. 우선 기름진 소고기가 아닌 그릴에 구운 닭고기를 사용해, 아우 맛있겠다. 칼로리를 반으로 줄였다. 여기에 특제 땅콩 소스로 감칠맛을 더하고 획기적인 막대형 감자튀김을 벌집 모양으로 바꾸는 도전을 감행했다. 오, 칩스가 그러니까 우리처럼 길게 길게 나오지 않고 벌집처럼 이렇게 뭐라고 표현해야 돼? 아, 이게 어쨌든 뭐 나중에 보십시오. <laughs> 벌집 모양으로 감행했다. 결과적으로 칙필레의 시그니처로 자리 잡은 그릴드 치킨 샌드위치와 아우, 침 넘어가네. 와플 프라이드는 맛과 건강 그리고 재미라는 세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었고 경쟁사들의 앞다투어 치킨버거를 출시하는 움직임에 일조를 했다. 맞아요. 다른 데는 다 일반적인 소고기였다가 이 Chick-fil-A 나온 다음부터 다른 데서도 치킨버거를 만들기 시작했다 하더라고요. 자, 또 읽어볼게요. Chick-fil-A 메뉴 구성부터 직원의 교육까지 모든 고객 중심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핵심이다. 정확히는 고객을 환대하는 문화를 조성하는 것이다. 한 예로 고객이 고맙다라는 인사에 제 기쁨입니다. My pleasure. 뭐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어호호. 대답하는 식이었다. 처음에는 이런 오글거리는 표현에 반감을 가진 사람들도 있었다. 하지만 칙필레는 대접받고 싶은 대로 대접하라는 성경의 가르침대로 사내 문화부터 갈고 닦았다. 프랜차이즈 운영에서 발생하는 고질적인 문제는 애초에 싹을 잘랐다. 전전긍긍하며 매출을 유지하는 점포들을 대규모 점포 하나가 떠받드는 피라미드식의 구조 같은 건 있을 수 없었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한 사람이 막 여러 개를 하거나 막 이렇게 해가지고 막 서로 서로 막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이게 다 individual하게 한 사람이 한 점포씩만 맡겨서 하도록 했다 하더라고요. 그렇게 업계 내 평균 근속 연수를 훨씬 넘기며 일하는 직원들은 늘어났고, 이렇게 하니까 그러니까 고객도 만족하지만 직원들 만족도가 큰 거죠. 이런 환경에서 일한다는 자부심은 절로 고객을 향한 진심과 따뜻한 눈빛으로 이어졌다. 브랜딩에서 마스코트로 캐릭터는 빠질 수 없는 필수 요소이다. 이제 아까 얘기했던 그 이제 치킨 샌드위치 파는 가게의 젖소가 메인 브랜드라는 <laughs> 얘기를 좀 할게요. 브랜딩에서 마스코트와 캐릭터는 빠질 수 없는 필수 요소다. 심지어 지자체에서도 자체 캐릭터를 만들어 홍보를 하고 이를 각종 기념품으로 제작해 또 다른 수입원을 만들어낸다. 이러한 브랜딩 마스코트의 영향력을 일찌감치 파악한 기업이 바로 칙필레다. 닭고기 요리 전문점에서 닭을 전면에 내세우는 전략은 누구나 예상할 수 있는 시나리오다. 하지만 칙필레는 젖소를 등장시켰다.
고속도로 위에 설치된 거대, 거대 광고판에서 젖소가 글씨를 쓰고 있다. 닭고기 많이 먹어. 어설픈 맞춤법과 함께 사람들은 소고기 좀 그만 먹었으면 하는 젖소의 바람이 <laughs> 드러나자 대중은 열광했다. 낮은 그만 먹어. 이제 닭을 먹어. 이런 얘기죠. 출퇴근길 교통체증에 불쾌지수가 올라가다가도 이 순진하고 귀여운 젖소 때문에 웃음이 터지는 유쾌한 경험 소비를 선사한 것이다. 사람들은 자기를 즐겁게 재밌어 하는 곳에 돈을 쓴다는 거죠. 그렇다면 칙필레가 젖소라는 신박한 아이디어 하나에 의존했다면 지금과 같은 명성을 떨칠 수는 없었을 것이다. 그러니까 이게 말만 이렇게 뭐 젖소로 아이디어 똑똑한데 라만 하면 안 됐다는 거예요. 그들은 젖소가 단지 기업의 홍보 수단이 아닌 모두가 친근하게 여기는 슈퍼스타로 거듭나길 바랬다. 매해 대학 미식 축구 경기장에서는 젖소 인형이 하늘에 떨어지고 그라운드를 누비며 관객들이 무료 치킨버거를 먹는 진풍경이 펼쳐진다. 와, 미국에서 아메리칸 풋볼은 엄청나죠. 여기에다 이제 홍보를 한다는 거죠. 아, 이게 좋은데 아이디어 진짜. 칙필레가 있는 모든 곳에 젖소가 함께했고 그 현장은 그 자체로 축제와 같았다. 일반적으로 미국 사람들이 어쨌든 뭐 그 우유 소비량도 많고 유제품 소비량도 많은데 이 소가 나와가지고 나를 그만 먹고 닭을 먹으라고 얘기하니까 이게 정말 재밌는 이야기입니다. 위대한 <laughs> 기업은 무엇이 다를까? 칙필레는 젖소로 얻은 대중적인 인기를 사회적인 영향력으로 확대하고 자신들의 존재 이유를 타인의 기쁨으로 찾으며 창립 이래 지금까지 회사 순수익의 10%를 기부하고 있다. 와, 맥도날드의 2배 이상의 수입을 얻는데 거기서 또 얻은 수입을 10%를 띄워가지고 또 기부를 하고 있으니 잘 될 수밖에 없네. 그렇게 시장 패러다임을 바꾼 혁신적인 발상과 종교적인 신념 그리고 젖소가 만나 위대한 치킨을 탄생하게 되었다. 책 소개도 너무너무 멋있고요. 책 속에 있는 이제 내용들도 이제 이 책이 무엇을 위해서 쓰여졌는지 어떠한 지향점이 있는지를 좀 볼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자, 그럼 책 속에 있는 내용들을 페이지별로 좀 몇 개 찾아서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페이지 36페이지에 있는 내용입니다. 칙필레는 청지기 정신에 입각한 기업 목적의 문화의 토대를 두고 성장했다. 이것은 브랜드 구축에 상당한 재량권을 가져다 주었다. 브랜드 구축을 위해 따로 혁신적인 전략을 모색할 필요가 없었던 것이다. 물론 치킨 전문점이 닭이 아닌 젖소를 전면에 내세운 파격적인 캠페인을 전개하고 대학 미식축구 행사를 후원하며 그릴 구운 치킨 샌드위치를 출시하는 것을 전략적 돌파구로 평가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다. 하지만 적어도 우리에게는 그런 모든 활동이 단순한 전략 이상의 의미가 있었다. 진정한 변화는 샌드위치에 주력하는 프랜차이즈 업계에서 벗어나 고객에게 경험을 제공하는 브랜드로 자리매김을 하는 것이었다. 너무 멋있는 얘기입니다. 이런 회사가 한국에도 좀 나왔으면 좋겠어요. 페이지 49페이지입니다. 캐시에게는 고객, 운영자, 본사 직원, 매장 직원 모두가 똑같이 중요했고 그중 한 사람을 잃는 것조차 고통스러운 일이었다. 또한 그는 기존 관계를 유지하는 동시에 새로운 관계를 맺을 기회를 끊임없이 찾았고 더러는 따뜻한 음식과 환대로 관계의 물꼬를 텄다. 가령 누군가를 만나면 의뢰 식사 초대로 이어지곤 했다. 이런 모든 점을 고려하면 캐시가 세운 요식 업체도 아내의 진액과 자신의 집에서 손님들을 맞이하는 진심 어린 환대를 사업으로 확대한 것이라고 봐도 무리가 아니다. 집에서 사람을 초대하듯이 매장에서 손님들을 대접하는 마음을 가지고 일을 했다는 거예요. 한국의 어떤 문화들을 보면 한국은 이게 열심히 키워가지고 빨리 팔고 나는 이제 짜잔, 나는 이제 좀 편하게 살 거야 이런 느낌으로 사는데 저는 그게 그렇게 좋은 것 같진 않아요. 그러니까 경제적 자유를 얻는다 할지라도 내가 해야 될 일, 또 할 수 있는 일들을 통해서 사회적인 어떠한 책임감 이런 걸 좀 만들어가는 게 더 좀 좋지 않을까, 좀 이런 생각들을 저는 개인적으로 해봅니다. 뭐 아직 그런 능력이 없지만, 자, 이번에 페이지 58페이지에 있는 내용도 읽어드릴게요. 칙필레는 쇼핑몰에만 입점을 한다는 전략을 통해 쇼핑몰 방문하는 즐거운 경험의 일부가 될 수 있었다. 그러니까 쇼핑몰을 방문하는 사람들에게 또 다른 기쁨을 줄 수 있도록 했다는 거죠. 일단 쇼핑몰은 뭘 사러 가니까 사람들이. 당시는 실내 쇼핑몰이 교외 지역에서는 요즘 말로 핫풀이었다. 덕분에 Chick-fil-A 운영자들은 고품격의 소비 환경이 가져다주는 이미지의 후광 효과를 톡톡히 누릴 수 있었다. 이 맥도날드 같은 경우는 이제 지나가다가 하나씩 딱딱딱 이렇게 독립된, 아니면 이제 큰 쇼핑센터 안에서 작게도 있지만 그런 느낌이지만 칙필레는 철저하게 쇼핑센터 안에만 있었다라는 얘기입니다. 페이지 74에서 75페이지에 있는 내용도 읽어드릴게요. 트루엣 캐시가 원하는 매장 운영진의 최우선 조건은 매장 운영에 전적으로 집중해야 한다는 것이었다. 이런 조건을 확실하게 충족시킬 방법은 하나뿐이었다. 1매장, 1주인 원칙이었다. 다시 말해 각 운영자가 매장 한 곳만 경영하는 재무 모델이었다. 각 매장이 장기적인 성장 잠재력을 확보하고 높은 매출을 통해 안정적인 수익을 창출할 수 있어야 했다. 캐시는 입지 조건이 우수한 매장들이 부진한 매장들을 떠받치는 구조는 바라지 않았다. 오히려 모든 매장의 승자가 되어야 했다. 모든 매장 자체가 individual하게 다 각기. 또한 캐시는 매장을 투자처로 생각하는 큰손 운영자도 원하지 않았다. 대신에 그는 돈이 많건 적건 유능한 리더가 매장을 소유하고 운영해 주기를 바랬다. 그러니까 정말 자기 매장을 빨리 키워서 팔아먹어야지가 아니라 이 매장을 꾸준히 오랫동안 지속해서 내가 어떤 수익도 늘리지만 주변의 사람들을 이롭게 하는 일들을 원했다는 거죠. 아, 멋있다.
77페이지에서 78페이지에 있는 또 앞에 내용 또 더 읽어드릴게요. 이게 되게 인트로가 되게 멋있어요. 2017년 칙필레 독립 매장의 평균 매출은 맥도날드 매장당 평균 매출보다 70%. 와우. KFC의 매장당 매출보다는 무려 4배나 높였다. 같은 닭을 파는데 KFC의 <laughs> 매출보다 4배나 높았다는 거죠. 또한 칙필레 매장당 연간 평균 방문자 수는 약 45만 명, 일일 평균 방문자 수는 거의 1,700명에 이른다. 하루에 하루에 이토록 많은 고객을 관리하기는 쉽지 않다. 따라서 운영자는 처음부터 장기 근속을 염두에 두고 유능한 매장 리더를 뽑아 효과적인 운영진을 꾸린다. 한편 일부 매장 직원도 칙필레의 운영자가 되겠다는 목표를 가지고 장기간 근무를 하기도 했다. 멋있습니다. 장기 근무할 생각을 하고 천천히 이걸 딱 세팅을 해야죠. 239페이지에 있는 또 내용 읽어드릴게요. 1996년 젖소들이 자기 보존의 메시지를 부르짖으며 칙필레 매장에 처음 등장했다. 너비가 15m 가까이 되는 옥의 광고판을 매장 안에 설치하는 것이야 당연히 불가능했다. 젖소들은 융통성을 발휘해 세로 모양의 샌드위치 광고판을 선택했다. 또한 세로 광고판에 Eat more chicken, 킨인데 이게 이라고 적었는데 공간이 부족하자 C자, 이렇게 스펠링에서 C를 뺀 거예요. 그래서 치키, 그러니까 C자를 빼고 치키 <laughs> 이렇게 쓴 거라는 거죠. 라는 줄임으로써 임기응변을 보여주었다. 그들은 C 하나를 빼면 나머지 글자들을 약간 더 크게 더 읽기 쉽게 쓸 수 있다는 것을 이해할 정도로 영리했다. 게다가 역시 젖소들은 철자법을 잘 몰라서 제맛이지 않은가라고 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CHICKIN에서 C자를 빼서 CHIKIN으로 일부러 좀 적었다는 거예요. 좀 유머러스하게 재밌게. 참 대단해요. 대단해. 오케이. 자, 마지막으로 페이지 247페이지, 248페이지에 있는 내용 읽어드릴게요. 자, 칙필레 마케팅 부서와 운영자들은 젖소가 지역 행사나 언론에 출연할 일정을 잡는 등 젖소가 계속 대중에 노출될 수 있도록 노력했다는 점에서 여느 연예 기획사와 다를 바가 없었다. 칙필레의 젖소는 자타공인 슈퍼스타였다. 반면 우리는 투자한 만큼 의인화된 젖소의 유명 인사 지위에 편승해 우리가 가고 싶은 곳으로 갈 수 있었다. 수많은 미국 기업에서 마케팅 부서는 칙필레 젖소를 부러워하고 제2의 칙필레 젖소를 오매불망한다. 신박한 개성은 물론이고 유명 인사의 힘과 영향력을 지닌 마스코트를 상징하고 있기 때문이다.
그래서 이렇게 책에 있는 내용들을 또 소개해 드렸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에게 소개시켜 드린 책은요, 위대한 치킨의 탄생, 임 대표의 책잇아웃에서 좀 새로운 책을 소개시켜 드렸고요. 이 책을 읽고 소개하면서 느낀 점은 뭐냐면, 분명한 경영 철학이 있어야 됐다. 여기는 이제 기독교적 철학을 배경으로 했다. 좋아요. 어떠한 철학이지. 그리고 또 하나는 반드시 그 매장도 잘 되고 사회에도 뭔가 이렇게 큰 일을 좀 베푸는, 나누는 이런 일, 좋을 것 같아요. 자, 여러분 혹시 새로운 어떤 도전을 하기를 원하신다면 이 책을 한번 꼭 읽고 시작해 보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임 대표의 책잇아웃은 책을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다음에 또 다른 책으로 뵙겠습니다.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주변에도 많이 많이 퍼뜨려 주세요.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
날 무지개 피는 거잖아. I told the stars about you. Everything, everything. I told the stars about you. Everything, everything. So get it.